자, 우리 아픈데 손을 얹으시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이 고치십니다. 하나님이 치유하시고 하나님이 평안 주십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예배드리게 하시고 하나님이 은혜 충만하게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나는 능력 없지만 이 시간 역사하시고 인도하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치유해 주시는 하나님을 신뢰하여 믿음의 손을 얹었습니다. 불법적으로 들어온 질병이 치유되게 하시고 강건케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불법적으로 들어온 질병과 고통과 통증과 불안과 초조와 낙심과 좌절과 절망은 떠나갈지어다. 떠나갈지어다. 하나님의 치유와 하나님의 회복하심이 임할지어다. 우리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셔서 하나님이 주시는 치유와 회복과 평안이 임할 줄 믿사오니 그리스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